안녕하세요, 육갑입니다. 어제 챔스 16강 대진 추첨이었었네요. 제가 요즘 날짜 감각이 살짝 없어서 사실 오늘로 알고 있다가 영상을 어제 만드는 도중에 조 추첨하는 걸 봐가지고 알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 대진표 나온 거 보면은 좀 재밌는 경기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혼자 좀 라이트하게 대진표 보면서 좀 떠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, 묀헨글라드바흐 대 맨시티. 시티 입장에서는 꼴통 대진이죠. 시티가 리그에서 사푸고 있긴 해도 올해 챔스에서 5승 1무에 1실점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다르다. 다시 한번 기대해도 될 만한 성적이죠. 반면에 묀헨글라드바흐는 그다지 특색 있는 팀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무난한 조 2위 팀? 이건 시티가 절대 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지게 된다면은 패배 맨시티 생활은 정말 끝이 날 것 같아요. 시티의 압도적 유리로 가겠습니다. 두 번째, 라치오 대 뮌헨인데 이 대결은 근본 스트라이커들끼리의 대결이죠. 임모빌레랑 레반도프스키. 그래도 두 번째 꿀통 대진입니다. 뮌헨이 질 것 같진 않아요. 설령 1차전에 라치오 홈에서 먼저 맞는다 한들 뮌헨이라는 팀은 지네 홈에서 몇 배로 갚아주는 팀입니다. 뮌헨의 압도적 유리로 갈게요. 자, 세 번째는 첼시 대 아틀레티코죠. 첫 번째 죽음의 대진입니다. 첼시는 진짜 대진운이 좆도 없는 것 같아요. 최근 5년간 만난 상대가 파리, 파리, 바르샤, 뮌헨, 꼬마라는 게, 그리고 심지어 이번 시즌 아틀레티코 홈도 좋아요. 원래 수비 잘하는 이미지가 박혀있는 건 그대로 가는데 거기에 공격력까지 갖춘 게 이번 시즌입니다. 이렇게 보면 첼시가 무난하게 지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첼시도 솔직히 말해서 충분히 할만하다고 생각해요. 이번 시즌에 데려온 베르너, 하베르츠, 지에흐에다가 요즘 캉테도 다시 폼이 올라온다고 들었거든요. 2월이면 또 시간 아직 충분하니까 부상 관리만 잘한다면 충분히 첼시도 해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이건 솔직히 엄대엄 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첼시가 이겼으면 합니다. 자, 네 번째는 라이프치히 대 리버풀입니다. 이 경기도 볼만한 경기라고 생각해요. 나겔스만 대 클롭. 라이프치히는 저번 시즌 챔스 4강까지 올랐던 팀이죠. 얕볼 팀은 절대 아닙니다. 아쉬운 거는 이제 베르너의 공백을 못 메꿨다는 거. 리버풀은 부상자가 많지만 2월이면 돌아오는 선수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그리고 공격진에 마누라 라인이 있는 이상 리버풀이 좀 더 우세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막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리버풀이 이번 시즌에 공격력은 그대로긴 해도 약간 좀 경기력 자체가 들쭉날쭉한 게 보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황희찬이 또 한 골 박아줬으면 하는데 쉽진 않아 보입니다. 리버풀 우세로 갈게요. 다섯 번째, 포르투 대 유벤투스. 세 번째 꼴통 대진이죠.
예, 유베가 시즌 초반에 피를로 부임하고 나서 폼이 안 좋긴 했어요. 예, 피를로한테 뭐 피재앙이다라는 소리도 많이 하는 걸 본 것 같은데 지금은 좀 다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역시 호날두는 호날두고 뭐 디발라도 다시 폼 슬슬 끌어올리고 있어서 포르투가 뭐 못하는 팀은 절대 아닌데, 예, 유베를 넘어서기 힘들 것 같아요. 예, 유베 압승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여섯 번째, 두 번째 죽음의 대진이죠. 바르샤 대 파리. 예, 그냥 이름만 두고 본다면 바르셀로나가 뭐 파리 생제르맹을 이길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쿠만의 바르셀로나 대 투헬의 파리 생제르맹이라고 본다면 저는 투헬의 파리 생제르맹에 걸겠습니다. 일단 바르셀로나는 예전 같진 않아요. 메시부터 일단 이적 소동부터 시작해서 확실히 좀 폼이 떨어진 게 보이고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많은 팀이 바르셀로나입니다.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경기를 질 때 모습이 뒷공간이 좀 노출이 돼가지고 탈탈 털리는 모습이 자주 나오는데 그걸 또 잘하는 게 파리 생제르맹입니다. 예, 네이마르가 부상이 심해서 뭐 어떻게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파리는 그래도 음바페가 있어요. 파리 역시 뭐 부상자가 많긴 하지만 2월이면 스쿼드에 복귀하는 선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예, 파리 생제르맹 우세로 가겠습니다. 일곱 번째, 세비야 대 도르트문트. 여기는 양팀 모두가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대진인 것 같거든요. 예, 만약에 뭐 파브르의 도르트문트였으면 왠지 뭐 세비야가 이겼을 것 같긴 한데 파브르 감독이 얼마 전에 잘렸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솔직히 뚜껑을 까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세비야는 유로파에서는 거의 패왕급이지만 챔스에서 그다지 임팩트 있는 모습은 기억이 나지 않아요. 예, 로페테기 감독이 잘 이끌고 있긴 하지만 감독이 잘린 도르트문트의 어린 친구들, 이제 홀란드, 뭐 산초, 레이나 이런 선수들이 좀 각성을 잘 한다면 예, 도르트문트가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일단 공격력? 예, 뭐 스쿼드 전력만 놓고 보면은 도르트문트 쪽으로 좀 더 기울어지는 게 맞기 때문에 예, 저는 도르트문트 우세로 걸겠습니다. 마지막 여덟 번째 대진이죠. 예, 아탈란타 대 레알 마드리드. 원래라면 뭐 레알이 우세합니다 라고 하겠지만 레알이 최근 16강 마드리드를 두 시즌 연속 시전하고 있고 폼도 솔직히 좀 들쑥날쑥 해가지고 함부로 말은 못하겠어요. 뭐 조건을 걸어야죠. 라모스와 벤제마가 제대로 출전을 한다면 레알이 쉽게 갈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모르겠습니다. 아탈란타는 닥공으로 저번 시즌 챔스 8강까지 올랐던 팀이고 뭐 여전히 공격은 잘해요. 그러나 올해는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챔스 DNA가 보였던 레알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라모스랑 벤제마만 나온다면 무리 없이 잘 올라갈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레알이 살짝 우세하다라고 가겠습니다. 자, 이걸로 챔스 16강 대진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, 번외로 유로파 얘기만 조금 더 하자면 토트넘은 대진표 개꿀입니다. 예, 개꿀이고 맨유는 존망. 예, 맨유는 존망입니다. 하필이면 소시에다드를 만나가지고, 아, 참고로 소시에다드는 현재 라리가 1위 팀이에요. 아스날은 벤피카를 만났고 AC밀란은 즈베즈다를 만났습니다. 뭐 아스날이 리그에서는 압도적으로 병신짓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유로파리그에서만큼은 아스날은 다른 팀이에요. 잘합니다. 그래서 아스날이 이길 것 같고, AC밀란은 그냥 무난하게 즈베즈다 정도는 지려밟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걸로 끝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칠게요. 예, 끝!